안녕하세요, 아라왕입니다. 제가 요번에도 또 광고 영상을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또 홀린 듯이 질러버린 롬앤에서 새로 나온 아이 글리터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요번에 나온 요 아이 글리터는 마리몬드라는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 식으로 함께 진행을 해서 나온 아이 글리터이고요. 동백 패턴의 브라이트 닷을 담은 아이 글리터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꽃 중심으로 퍼져나가는 빛인 브라이트 닷은 꽃 할머니 곁에서 그들을 기억하며 함께 빛나는 우리의 모습을 상징합니다. 라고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약간 음, 의미를 담은, 의미를 담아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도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왔습니다. 브라이트 닷, 리멤버 브라이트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왔고요. 자, 그러면 이 케이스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브라이트 닷 컬러 이렇게 생겼어요. 케이스에도 이렇게 동백꽃이 들어가 있고요. 요 위에도 이렇게 흰색으로 롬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첫 번째 컬러인 브라이트 닷 컬러는 이렇게 살짝 화이트 펄 같기도 한데 되게 오묘한 컬러예요. 푸른빛이 도는 오팔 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 컬러, 리멤버 브라이트라는 컬러입니다. 이것도 케이스를 이렇게 열어보면 똑같이 이렇게 동백꽃이 그려져 있고요. 두 번째 컬러인 리멤버 브라이트는 이렇게 골드 펄이에요. 음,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골드 펄입니다. 요 아이 글리터가 나온 브라이트 닷이라는 그 패키지가 음, 제로 쿠션을 포함한 그 구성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요거를 이제 보기 얼마 전에 제로 쿠션을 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아이 글리터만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아이글리터 두 가지 컬러를 구입을 했더니 이렇게 손거울도 같이 왔습니다.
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사용하는 되게 조그만 손거울도 같이 왔어요. 우선 손목에다가 한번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브라이트 닷 컬러를 발색을 해볼게요. 이렇게 열어서 보면 팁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이제 손목에 발색을 해볼게요. 살짝 푸른빛이 돌고 좀 여러 가지 컬러로 반짝반짝거리는 컬러예요. 되게 오묘한 컬러의 글리터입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로 리멤버 브라이트 컬러를 발색을 해볼게요. 두 번째 리멤버 브라이트 컬러입니다. 요런 골드 펄이고요. 약간 은은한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첫 번째 컬러인 브라이트 닷 컬러가 약간 큰 펄 입자로 크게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이라면 두 번째 컬러인 리멤버 브라이트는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느낌입니다. 혹시 밀리거나 번지는 경우가 있을까 해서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봤습니다. 살짝 밀어서 문질러 봤는데 딱히 번지거나 밀리진 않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는 제가 눈에다가 직접 발색을 해볼 건데요. 제가 그런 펄 글리터 제품을 잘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요런 브러쉬 팁으로 되어 있는 글리터는 처음 사용을 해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발색이 될지 조금 궁금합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브라이트 닷 컬러를 발색을 해볼게요. 네, 제가 이렇게 오른쪽에는 요 브라이트 닷 컬러를 한번 발색을 해봤고요. 이제 그 반대쪽에 요 리멤버 브라이트 컬러를 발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리멤버 브라이트 컬러는 어, 확실히 발색이 좀 더 확실하게 된다 그래야 되나? 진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네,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양쪽에다가 한쪽 한쪽 해서 양쪽에 발색을 해보았는데요. 일단 요 첫 번째 브라이트 닷 컬러는 이렇게 눈두덩이에 하나 딱 바르는 것보다는 뭐 앞머리에 또는 애교살 이렇게 포인트로 해서 주면 좋은 글리터인 것 같아요. 아니면 다른 펄 섀도우 위에 좀 더 반짝거림을 강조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요 리멤버 브라이트 컬러는 음, 딱 이렇게 눈두덩이 위에 하나만 싹 발라도 예쁜 그런 글리터인 것 같아요. 은은하게 반짝반짝거려서 음, 이렇게 하나만 발라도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 요 리멤버 브라이트 컬러 위에 브라이트 닷 컬러를 한 번 더 이렇게 더 입히면 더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지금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확실히 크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더 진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여기 언더 중앙에도 한번 포인트로 칠해볼게요. 아, 요게 진짜 확실히 브라이트 닷이 애교살 라인에 포인트로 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그쵸? 여기 이렇게. 지금 이렇게 중앙에만 한번 칠해봤는데 예쁘네요.
네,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롬앤에서 새로 나온 브라이트 닷 아이 글리터를 한번 리뷰를 해보았습니다. 그럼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